버스 안 오면 차, 차고지 대기 있잖아, 차고지 대기.
진짜 안 와요, 진짜. 진짜 사십 분 걸려요, 진짜.
알아, 알았어, 알았어. 자, 칠 번 연습 문제 칠 번. 자, 이 어? 뭐 쓴 거야, 나? 육 번 쓴 거야?
육 번 어때요?
자, 육 번 없어.
방금 칠 번 아니야?
시험 맞.
방금 칠 번.
아니야.
칠 번이라고 해놓고 육 번 문제를 써놨다고.
어.
네.
자, 자, 얘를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의 개수는 하고 물어봤거든.
저희 한 명이 안 왔는데요.
찬빈이.
찬빈이가 빠진대.
아, 네?
어.
아파요?
가족 식사 있대. 어머니가 연락 왔어.
부럽다. 나도 식사해야 돼.
자, 이거 이제 계산을 할 건데 로그 이, 로그 이 똑같이 들어있어. 그래서 그냥 이거 이 지수로 올리고, 자, 이렇게 올려주고 여기도 일을 로그 이에 이로 만듭시다.
네.
어. 만듭시다인데, 자, 이거 몇이야 이거?
로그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네? 그럼 이게 이였네?
네.
이네 이, 그지?
네.
이지? 그럼 이 제곱으로 그냥 쓸게요.
이로 나눠요. 네.
이로 나누는 게 더 나았을 것 같긴 한데. 그러네. 아이씨, 괜히 이렇게 했어. 자, 그러면 이렇게 하자. 자, 이거 이니까 이잖아, 이거 이.
네.
여기 이 있었지? 이 지우자, 이렇게.
네.
이게 더 낫다. 여기 일이야. 그럼 이제 로그 이에 이로 쓸게. 그럼 절대값 x 마이너스 일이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은 뿔마 이 사이고 일 더해주면 삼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입니다. 이렇게 이제 결과 나왔는데 진수 조건을 고려를 해야 되잖아 우리.
일이 안 돼요.
그럼 이거 양수여야 되는데 절대값이어서 계속 양수야, 그지? 그럼 뭐만 안 되냐?
일, 영,
영.
일만, 어, 영 될 때.
일.
그러니까 일만 안 돼요. 그래서 일 빼야 됩니다.
네.
그게 함정이었어, 그게. 그래서 여기 정수 개수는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이렇게 해서 다섯 개 같지만 일이 안 돼서 네 개라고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자, 근이 모두 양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A의 값의 합은, 자, 근이 양수래. 자, 이거 x값 양수 나와야 되고 서로 다른 두 근이다 이런 말은 없네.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자, 일단 근이 서로 다른은 아니니까 실근 나와야 돼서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다까지 쓸게. 서로 다른은 없어서 여기 등호까지 쓸게요. 그 다음에 두 근의 합 양수고 두 근의 곱 양수입니다.
네. 양수.
해서 요 세 개 만족하는 거 찾으면 될 것 같거든요.
왜냐면 근이 다 양수라고 했으니까 더한 것도 양수, 곱한 것도 양수, 추가하면 다 양수인 근밖에 안 나와. 그래서 판별식부터 써볼게. 자, 짝수식 절반에 제곱하면 로그 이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 플러스 로그 이의 a. 자, 그러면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인수분해가 되죠? 바로 합시다. 로그 이의 a 플러스 이 로그 이의 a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이게 이 차, 일 차 상수.
예.
그래서 영보다 크다니까 작은 값보다 작다, 큰 값보다 크다 이렇게 됐어요. 자, 그래서 a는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보다 작거나 같다. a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자, 진수 조건 때문에 영보단 큽니다. 이거 이제 추가하셔야 되고. 그래서 판별식을 썼고, 그 다음 두 번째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하니까 이 로그 이의 a고 이게 양수입니다. 자, 이는 지워도 되고요. 그러면 a는 일보다 커야 돼요. 가 결론이고, 세 번째 두 근의 곱 이 마이너스 로그 이의 a도 양수입니다. 그럼 로그 이의 a는 사, 이보다 작다 이렇게 되고, 그래서 a는 사보다 작다 이렇게 돼요. 그럼 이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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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집합 해야 되거든?
이, 삼. 응? 응.
그러네. 이하고 사 사이 이게 교집합이네. 수직선 잘 연결해봐. 일단 일보다 커야 되는데 얘는 지금 일보다 큰 값 없잖아 여기, 그지? 그래서 얘네들 교집합하면 얘야, 그지? 얘랑 얘 교집합하면 이하고 사 사이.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모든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이하고 삼 두 개밖에 없어요. 자, 십이 번. 자, 어떤 약물을 사람의 정맥에 일정한 속도로 주입하면은 T분 후에 약물의 농도가 C만큼 된대. 그래서 이런 식이 성립한대요. 십 마이너스 C는 일 마이너스 케이티. 자, C는 농도고 T는 시간이고 K는 그냥 어떤 상수다. 자, 뭐라고 했냐면 T가 삼십 분이 됐을 때 농도 C가 이 뭐 나노그램인데 뭐 이 너희 단위까지 신경 쓸 이유는 없죠. 그냥 이라는 숫자만 <laughs> 집중해서 보시면 돼요.
나노는 십의 마이너스 구 제곱입니다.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고요. 자, 그 다음에 t가 육십 분일 때 농도가 A라고 한다면 A는 몇일까요? 그러니까 이거 한번 넣고 이거 한번 넣고 계산하면 되는 거다. 활용 문제는 쉽다고 그랬어. 자, t에다가 삼십, c에다가 이 넣을게. 그럼 로그 팔은 일 마이너스 삼십 케이 이렇게 됐어. 그리고 이 식을 정리를 해서 k를 다 구해야 될 텐데 구할 필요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 그냥 이거 넣어볼게. 그냥 두 개씩 비교해서 찾으면 되는 거야. 자, t에다 육십, c에 a 넣습니다. 그럼 로그 c 마이, 아니, 십 마이너스 a는 일 마이너스 육십 케이 이렇게 됐어요. 정리해야 되네. 자, 여기서 삼십 케이는 정리합시다. 자, 삼십 케이는 몇이야?
로그 팔 마이너스 영?
일 빼기 로그 팔인가?
네.
네.
어. 그럼 이제 요 자리를 어떻게 써도 돼? 요거 두 배잖아. 얘 두 배 한 게 얘잖아, 그지? 이거 두 배 한 거 쓰면 되네? 두 배에 일 마이너스 로그 팔 이렇게 쓰면 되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로그 팔 이렇게 되네. 이제 이거 합쳐서 써봅시다. 육십사. 바로 이렇게 될까? 십분의 육십사 이렇게 돼.
네.
이건 로그 십, 로그 이의, 아니 팔의 제곱, 로그 육십사 빼기니까 나누기. 그럼 이제 이 값하고 이 값하고 같은 거죠? 그래서 A는 십 마이너스 십분의 육십사. 소수로 나왔니? 그리고 육 점 사니까 십 마이너스 육 점 사, 삼 점 육. 십삼. 자, 팔십이 퍼센트 축소 복사를 하고, 자, 팔십이 퍼센트 축소면 길이 축소다, 길이. 뭐 넓이 아니야? 크기? 뭐 길인지 크기인지 뭐 그냥 크기라고 <laughs> 생각합시다, 이거. 그냥 크기. 십 퍼센트 이하 되게 하고 싶다. 자, 팔십이 퍼센트를 축소하면 몇 퍼센트 되는 거야? 팔십이.
십팔 퍼센트? 응.
이게 애매하네. 십팔이 남는 게 맞는 거 아니야? 팔십이로 만들겠다는 거야? 이거 좀 애매하다. 이 축소 복사는 팔십이 퍼센트를 만들겠다는 뜻으로 해석해야 돼, 이거. 아, 좀 애매해. 아, 너희가 받아들이기 좀 어렵겠다, 이거. 팔십이 퍼센트를 없애면 십팔 퍼센트로 만들면 너무 줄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십팔 퍼센트를 줄여서 팔십이 퍼센트 만든다라는 뜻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너 이거 복사기를 사용해보면 팔십이 퍼센트 축소 복사하면 팔십이 퍼센트로 만드는 거야? 귀걸이야?
머리카락.
머리카락이요, 얘.
머리카락을 저렇게 많이 빠졌다고?
저런 거 봐. <laughs> 아, 저거.
자른 거야, 자른 거 커터칼로.
그거 왜 자르?
어떡하려고 머리카락을 왜 잘라?
아, 너무 거, 거슬려가지고.
앞머리? 아.
내가 잘라줄게.
자, 이게 일 회 하면 이렇게 된다. 이 회 하면 어떻게 돼?
A 팔십이
하나 더.
이거 한 번 더 곱하는 거야, 그지?
N.
이렇게 해가지고 몇 번 시행했을 때, n번 시행했을 때, 자, 이게 십 퍼센트 이하가 되고 싶다. 십 퍼센트까지 이거 만들 수가 있어?
네.
자, 이, 이렇게 이하가 만들고 싶다 이거야. A는 지우고 뭐 n 밑으로 내려야 되니까 로그 써야겠죠? 그래서 n 로그 백분의 팔십이 로그 얘는 십분의 일. 아마도 팔 점 이가 나와 있을 거예요.
네.
그럼 이거를 어떻게 써야 돼?
어휴.
팔 점 이에다가 곱하기 십분의 일 이렇게 쓰자.
네.
왜 팔 점 이를 알려줘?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하는 이렇게 이렇게 한 거야. 팔 점 이 곱하기 십분의 일. 그러면은 로그 팔 점 이에서 일 뺀 거지?
네.
그치? 자, 얘는 빼기 일이네. 그럼 이제 이거 숫자 넣고 계산하면 돼요. 얘 몇이래? 영 점 구일이래.
네.
그러면은 n 곱하기 일에서 영 점 구일 빼면 영 점
영모.
영구?
영구. 오케이. 너희 영구 알아?
네.
네.
어떻게 알아, 영구?
바보.
김 붙이고 나오는.
음.
심형래는 모를 거 아니야.
알아요.
어떻게 알아?
엄마가 말.
엄마가 알려줬어. 자, 이거 나누면 부등호 방향 바뀝니다. 이렇게 조심하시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나누면 부등호 방향 바꾸는 거를 인지를 못해 너희가. 그러니까 숫자로 바꾸고 하든지, 아니면 이게 이제 영보다, 아니, 일보다 작다라는 걸 생각해서 음수야라는 걸 파악하고 나눠야 되거든. 조심해야 된다 이거. 이 상태에서 나눌 때. 자, 그러면 얘는 구분의 백. 이게 또 계산해야 되네. 그럼 이거 십일 점 몇인 거야? 십일 점 일일이 이렇게 되는 거야?
네.
네.
그러면 적어도 몇 번?
열두
열두
열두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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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네.
<clears throat>
자, x는 k가 자, 뭐라는 거야? 자, 그래프를 또 그려봐야겠네요. 자, 로그 이의 x하고, 자, 이렇게 팔에다가 점근선 하나 긋고 뒤집고 뒤집어야 되니까 어떻게 그려지냐 이거?
아, 안 이쁘게.
이렇게 그려지는 건가? 이건 것 같은데? 자, 이게 로그 뭐로 그려지? 아, 이게 이게 y는 로그 이의 x 그린 거고, 그 다음에 요게 요게 y는 마이너스 로그 이의 팔 빼기 x 이렇게 그린 거다. 아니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한 방에 그렸나요? 어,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 자, 어디서부터 출발해야 되냐?
로그 이. 일단 X, 어, 원점에 대하여 대칭.
아니, 로그 이.
자, 얘를 이렇게 봐야 돼. 마이, 일단 이렇게 하자. 로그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x 빼기 팔 이렇게 할게. 돼? 여기 앞에 있는 마이너스는 밑으로 내려서 이분의 일 하고, 여기 마이너스 좀 묶어서 이렇게 쓸게. 그러면 이렇게 해볼게. 자, 이게 로그 이분의 일의 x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마이너스 붙으면 이쪽으로 접어야 돼.
원점 대칭.
그래서 이, 이거야. 이게 어, 로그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x다.
음.
됐어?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 돼? x축으로 팔만큼 평행 이동이야. 그래서 얘를 팔만큼 옆으로 쭉 옮겨서 내가 이렇게 그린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제 이 두 개 그래프는 다 그렸어. 두 개 그렸고, 이 모의고사 문제인데 이게 나와버렸네. 자, 여기다가 이제 x는 k를 이렇게 그린대. k가 어딘지 모르겠어. 자, x는 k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 만나는 두 점 있잖아. 그래서 여기가 a, 여기가 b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이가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k 값의 곱을 구하라고 했어요. 하, 이게 한 사 년 됐나 나온지? 삼 년? 삼, 사 년 된 것 같다. 이천구 년, 십구 년인가 십팔 년인가. 자, 그때 이제 고이, 고이 십일월 모의고사인가 유월 모의고사인가 나왔던 거야 이게. 자, 어떻게 할 거야? 일단 점 A, 점 B의 좌표 표현해야지, 그지? 그럼 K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K 넣고 여기다 K 넣고 쓰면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 K, 로그 이의 K하고 K, 이걸로 쓸까?
예. 네.
그냥 이걸로 쓸게.
네.
<laughs> 마이너스 로그 이의 팔 빼기 K 이렇게 썼어. 자, 그럼 A부터 B까지 거리 구하시오. X값 똑같아. 거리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어?
빼요.
위에 X좌표에서 아래 X좌표 빼면 된다 그랬지? 그래서 에이비의 거리는요, 자, 로그 이의 k에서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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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되는 거 알지? 그냥 플러스로 쓸게. 자, 플러스 로그 이의 팔 마이너스 k 이렇게 됐다? 그래서 이게 이 되는 거 찾는 거예요, 이게. 그쵸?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더하기니까 곱하기로
곱하기.
곱해요.
합쳐주고 얘는 로그 이의 사로 쓸 수 있죠.
로그 이의 사.
그래서 이거 전개해서 계산하면
네. 엥.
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됐어.
네.
자, 인수분해 안 돼요? 근의 공식 써야 돼.
더럽.
근데 근의 공식 안 써도 돼, 사실. 모든 근의 곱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두 근의 곱해도 되거든. 근데 실근 나오는지 확인은 좀 해볼게.
아, 아, 했는데.
자, 일분의 마이너스 뿔마 루트 십육 빼기 사 해서 이렇게 나와. 사 뿔마 루트 십이 이렇게 나오거든. 그럼 루트 십이는 사보다 커, 작아?
제가
작아. 그럼 이게 마이너스 해도 양수 유지된다.
밸런스.
그지? 그 다음에 이 교점 지금 이 k 값이 몇과 몇 사이에서만 가능하냐면
영과 삼, 아, 영과 팔
영, 팔.
영하고 팔 사이야.
사이.
왜냐면 얘 진수 조건은 팔보다 작아야 되고 얘 진수, 진수 조건 영보다 커야 돼. 그러니까 x 값은 영하고 팔 사이에서만 나와줘야 되거든. 그럼 마이너스가 양수인 건 확인됐는데 플러스가 팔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도 확인해야 되거든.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죠. 이거 사보다 작으니까.
네.
네.
둘 다 되는 거 맞아. 그래서 여기서 이 두 근의 곱은 몇이야? 사예요.
아,
또 이거 곱하고 있을 필요 없고 a분의 c 하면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답 사 하면은 틀려요.
그냥.
<laughs> 일부러 얘기를 안 했습니다, 처음에. 지금 뭐 왜 틀릴까 지금?
조건.
무슨 조건?
진수 조건.
진수 조건 다 맞는 거 확인했잖아, 지금. 영하고 팔 사이 둘 다 맞다.
음. K가 영부터 팔. 음. <laughs>
자, 그림을 잘 확대를 해서 봐야 되는데 이 부분을 내가 좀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있을, 아니, 확대를 했다고. 이렇게, 이렇게 했다고 해볼게. 어? 이렇게. 어? 여기, 여기. 이렇게 요 부분 요만큼만 줄였다고 해볼게. 어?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도 이렇게 그리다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 거리가 이인 게 존재합니다. 여기서도 확인하셔야 돼요. 지금 여기 너무 조그맣게 그려갖고 여기서 선을 긋기가 힘들어. 뭔 말인지 모르겠어?
네.
이 그림을 내가 다시 그리면 아, 여기도 그냥 이렇게 하고 좀 과장해서 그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야 지금 그래프 두 개가. 지금 우리 여기서만 A, B 해서 찾았다고 우리.
네.
근데 A, B가 여기 있을 수도 있다고.
음.
그럼 여기 있으면 여기도 있을 수 있어. 왜냐면 얘가 급격하게 떨어지니까 거리가 매우 짧은 것부터 거리가 매우 먼 것도 존재해. 축에 여기 가까워지면 갈수록 가까워질수록 이 되는 게 존재합니다, 여기도. 근데 지금 아까 여기 가운데에서는 로그 이의 K가 더 위에 있었는데 이쪽으로 가면 로그 이의 K가 더 밑으로 가요. 그러니까 위에서 좌표는 어차피 표현은 똑같이 이렇게 해야 돼. 뭐 달라질 건 없어. 식은 똑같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얘네 둘이 뒤집힌다는 거지, 대소가. 그러니까 어디서 어디 뺀 걸 계산을 또 해야 되는 거야?
B에서 A 뺀 거.
그러니까 여기서 요거 뺀 거를 한 번 더 계산하셔야 돼요. 알겠지? 그럼 어떻게 되겠어? 둘 다 마이너스 붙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인 걸 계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이렇게 됐던 거야. 지금 누가 더 위에 있는지 모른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절대값 씌워서 하는 거였어. 알겠어? 그래서 이 결과가 뿔마 이인 걸 했어야 돼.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가 이 말고 마이너스 이인 것도 계산했어야 돼. 오케이? 그럼 마이너스 이면은 이게 로그로, 그러니까 이, 이것도 절대값을 없애면서 이랑 마이너스 이인 거 계산해야 됐고, 마이너스 이면은 로그 이의 사분의 일이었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사분의 일인 것도 계산을 했어야 되는 거야. 알겠어? 그리고 다 넘기면 식이 이렇게 해도 되겠지? 그럼 여기서 또 두 근 구하면 둘 다 범위 안에 맞게 다 나옵니다. 근의 공식 써서 확인해 보시면 이게 다 맞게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두 근에 곱해서 사분의 일도 추가를 해야 되고요. 그럼 여기서 나온 두 근의 곱, 여기서 나온 두 근의 곱을 다시 곱해야지 최종 곱 나오는 거지?
Oh my god.
그래서 일이 답입니다. 사가 아예 보기에 있지도 않대. 그래서 이쪽 걸 안 구해서 틀린 학생들이 되게 많았어. 이게 아마 주관식으로 나왔었어.
와,
주관식이요?
어.
원식 몰라.
주관식.
좀 잔인하다.
다시 오 번.
고래 꼬리잖아. 고래. 고래 꼬리. 아, 엄마가 나 주신 건데. 엄마가 주신 건데.
자, 두 집합에 대해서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 돼, 공집합이 아니다다.
맛있나?
이거 잘 봐. 이거 공집합이다로 착각해서 틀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아니다요. 아니다. 그럼 교집합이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럼 일단 A, B 각자 일단 풀어봅시다.
네.
A는 풀리네요. 자, 이거 풀면은 뭐 나오니? 그냥 일하고 팔 그냥 암산되지?
일부터.
요거는 풀 수가 있을 것 같다, 이거. 이렇게 되네.
K 마이너스 K
그치? 그럼 이거 둘 더해서 이거 만들 수가 있네요.
수 있다.
마이너스 둘 다 붙이면. 그죠? 그러면은 결국 로그 이의 x가 얘랑 얘 사이 값이잖아. 여기 부등호 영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그러면은 k 마이너스 일하고 k 플러스 일 사이입니다. 이렇게 정리됩니다. 두 번째 것도 인수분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걸 또 지수식으로 바꿔 적어야겠죠. 이의 k 빼기 일 제곱, 이의 k 플러스 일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거랑 이거랑 공통 범위가 존재해야 돼. 근데 k에 정수 넣는 거니 혹시? 그럼 숫자 넣어보면 되겠다 그냥.
예. 음,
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되는 것 같은데? k가 마이너스 일이면 어떻게 돼?
돼요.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 이의 영 제곱인데 이거 일이잖아.
일,
일 하나 겹치지. 되네?
음,
이거보다 더 작게 넣어서는 안 되겠지. 안 겹치니까.
네.
그럼 이제 영 될 거고 몇 가지 되겠어? 얘가 팔하고 딱 겹칠 때까지 되겠지, 그지?
아,
음, 사 넣었을 때까지 되겠네요. 자, 사 넣으면 이의 세제곱하고 이의 오제곱 이렇게 될 테니까 팔이 여기 왼쪽에 딱 겹치네요. 지금 뭐, 뭘 어떻게 한 거냐면 지금 여기 일부터 팔 이렇게 있는데 k가 마이너스 일이면 이렇게 겹친 거야. k가 마이너스 일일 때 여기 딱 하나 일 하나 겹친 거야. 이게 마이너스 일일 때. 그 다음 영 넣으면 이게, 이게 조금씩 옆으로 가겠죠, 이렇게. 그래서 계속 겹칩니다. 그러다가 사 넣으면, 사 넣으면 이렇게 겹치는 겁니다. 이렇게. 엄청 커지네. 저 멀, 멀리 가네, 이렇게. 이게 k가 사일 때. 그럼 이 중간은 옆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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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갈 테니까 계속 겹치는 부분이 있겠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일 때부터 사까지 다 되네요. 개수입니까? 더하는 겁니까?
에,
개수 여섯
개수. 그럼 몇 개예요?
여섯 개.
개.
여섯 개죠? 이거 다 쓰지 말고 어떻게 얘에서 얘 빼고 하나 더하면 된다 그랬다? 이렇게 해서 연습 문제 해봤고.